늦가을의 비가 병원 외벽을 따라 고르게 흘러내렸습니다. 신경과 대기실의 공기는 소독약 냄새와 젖은 코트에서 배어나온 습기 냄새가 은근히 뒤섞여 있었고 천장의 형광등은 희끗한 빛으로 기다림의 시간을 평평하게 눌렀습니다. 벽면의 전광판은 주기적으로 사람들의 이름을 밀어 올렸고 그 사이사이로 안내 방송이 낮은 톤으로 흘러나왔지요. 박춘희 할머니는 의자에 반듯이 앉아 작은 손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오래 사용해 테두리가 다른 수첩과 얇은 볼펜, 하늘색 가장자리에 자수 장식이 있는 손수건이 들어있었고 그녀는 기다리는 동안 습관처럼 손수건의 실밥을 엄지로 매만졌습니다. 이름이 불리면 일어나 걸어갈 힘이 충분하다고 스스로에게 천천히 말해주는 마음으로 호흡을 정리했지요. 진료실 문이 열리자 흰 조명이 눈을 살짝 찔렀습니다. 의사는 차트를 넘기며 생활 변화와 복용 중인 약, 최근에 있었던 작은 실수들을 정연히 물었습니다. 그녀는 기억나는 대로 사실만을 이어놓듯 조용히 답했고 간단한 기억 검사가 이어졌습니다. 의사는 단어 세 개를 천천히 말했고 그녀는 이를 따라 또박또박 발음했습니다. 잠시 후 다시 묻자 두 단어는 자연스럽게 떠올랐지만 마지막 하나가 혀끝에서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마음 한편에서 낮은 파문이 일어났지만 표정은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차트에 짧은 메모를 덧붙였고 추가 검사를 안내했습니다. 목소리는 친절했고 단어들은 조심스러웠으며 말의 결은 단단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복도를 걸어 나오며 소리 없는 회상이 그녀의 뒷목을 지나 어깨와 팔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운영하던 분식집의 새벽 공기는 언제나 차갑고 깨끗했습니다. 어둠이 다 걷히기도 전 그녀는 씻어놓은 콩나물을 소쿠리에 담아 찬물에 헹구었고 큰 냄비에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육수를 내었지요. 카운터 유리 너머로 보이던 바깥 풍경은 늘 비슷했습니다. 허리를 굽혀 가게 문을 여는 이웃, 장바구니에 채소를 담는 손, 분주함 속에서 서로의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 점심시간이면 김이 오른 어묵국과 김밥이 빠르게 나갔고 그녀는 늘 같은 속도로 움직이며 손님의 표정을 읽었습니다. 누군가의 허기를 덜어주는 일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재는 일이었습니다.
그 균형을 지키던 손이 이제 자신을 위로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어야 한다는 사실을 그녀는 복도 끝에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세월은 조용히 물러났고 남편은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외아들도 불시에 떠났고 시간이 겹겹이 지나가 오늘의 고요에 닿았습니다. 지금 그녀는 며느리 이도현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며느리는 반찬 통마다 날짜를 붙이고 신발의 방향을 가지런히 맞추며 쓰레기와 재활용을 요일에 맞춰 정확히 내놓는 사람입니다. 그 단정함은 집안의 질서를 오래 유지시켜 주었으나 어느 순간부터 그 질서가 낯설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냄비를 냉장고에서 발견한 날이 있었고 세탁기를 가동한 뒤 그대로 잠이 들어 아침에 젖은 빨래를 만지작거린 날도 있었지요. 그녀는 처음엔 웃으며 넘겼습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이렇게 작은 실수들이 하루에 섞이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실수들이 촘촘히 쌓이면서 불안은 메모의 형태로 늘어났습니다. 벽 한쪽에는 칠백 기상 구백 약 천이백 산책 천팔백 세탁 같은 문장이 붙었고 표식이 늘어날수록 메모가 없을 때의 공허도 깊어졌습니다. 며칠 전부터 며느리는 저녁마다 작은 갈색병을 컵 옆에 올려두었습니다. 라벨의 글자는 친숙했습니다. 박카스라는 단어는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피로를 달래주는 상징처럼 쓰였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고마움과 안도 사이에서 뚜껑을 돌려 병을 기울였고 특유의 달고 쌉쌀한 맛이 혀끝을 간지리며 식도로 내려갔습니다. 첫날 밤은 오랜만에 깊게 잤습니다. 다만 그 다음 날 낮의 시간에 얇은 안개가 낀 듯 고요한 멍함이 찾아왔습니다. 컵을 손에서 흘릴 뻔했고 찬장을 열었다가 관광을 하듯 냉장고 문 앞에서 멈춰 서 자신의 의도를 되짚는 순간들이 늘어났습니다. 잠이 깊어진 대신 깨어있는 시간의 모서리가 무뎌졌고 그 무딤이 어쩐지 불안하게 그녀의 이름표를 흐리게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던 저녁, 비는 잦아들었습니다. 가로수 잎에 달라붙은 물방울이 바람에 따라 작은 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녀는 식탁에 앉아 수첩을 펼쳤습니다. 종이의 결이 손끝으로 느껴졌으며 작은 글씨로 내일 오전 십 시 약국 확인이라고 적었습니다.
확인이라는 두 글자를 한 번 더 눌렀었고 그 행위 자체가 몸의 중심을 올곧게 세우는 듯 했습니다. 평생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만들고 재료를 점검하고 불세기를 조절하던 사람에게 확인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스탠드 불빛이 노트 위에 동그랗게 앉아 있었고 그녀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내일은 나의 몸을 내가 먼저 살펴볼 것이라는 다짐이 방 안에 조용한 무게로 놓였습니다. 그날 밤 현관 센서 등이 잠깐 켜졌다 꺼졌습니다. 바람이었을지 모릅니다. 혹은 누군가의 발소리였을지 모릅니다. 그녀는 문을 열지 않고 커튼을 조금 더 닫았습니다. 소리에 이름을 붙이지 못한 채 잠을 청했지만 이름 없는 소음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이름을 붙일 수 없을 때 기록을 남기면 된다는 것을 그녀는 오래전 가게 장부를 쓰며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 기억이 이불 가장자리까지 따뜻하게 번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골목은 김이 서린 김밥과 갓 튀긴 어묵의 냄새로 부드럽게 달아올랐고 과일 가게 앞 비닐 차양에는 밤새 머문 빗방울이 동그랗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손수레가 바닥을 긁는 소리와 상인들의 발놀림이 골목의 리듬을 만들었습니다. 박춘희는 장바구니 대신 작은 파우치와 갈색병을 담은 투명 지퍼백을 들고 약국으로 걸어갔습니다. 유리문을 밀자 작은 방울이 맑게 울렸고 실내의 공기는 소독된 플라스틱과 종이의 냄새로 깔끔했습니다. 카운터 앞에서 그녀는 지퍼백을 꺼내 약사에게 내밀었습니다. 표정은 의아함도 억울함도 아닌 담백한 의지에 가까웠습니다. 약사는 라벨을 확인하고 병의 뚜껑을 조심스럽게 열어 시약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는 기구를 통해 반응을 관찰했고 커다란 설명 없이 작은 메모지에 성분을 적어 건넸습니다. 일반 박카스가 아니라 진정 성분이 섞인 음료일 가능성, 장기간 복용 시 낮 시간에 멍함과 판단력 저하 우려, 복용을 중단하고 경과를 지켜볼 필요. 문장들은 간단했고 정보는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고 메모지를 수첩 속 비닐 커버에 넣었습니다.
종이 한 장이었지만 등줄기가 곧게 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기 몸을 자기 의지로 관리하겠다는 마음이 작은 종이를 통해 현재형으로 전환되었지요. 시장 끝을 돌아 나오는 길, 마늘과 대파의 흙냄새가 바람을 타고 스쳤습니다. 화분 가게 앞을 지나며 그녀는 손가락으로 흙 표면을 가볍게 눌러보았습니다. 수분이 과한 화분은 표면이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식물도 물을 지나치게 주면 뿌리에 공기가 닿지 못해 상하듯 사람의 마음도 과한 보살핌에 오히려 숨이 막히는 법이라고 그녀는 속으로 정리했습니다. 돌봄은 의도만으로 완성되지 않고 수분과 공기, 빛과 그늘의 균형 위에서 작동한다는 사실을 다시 배웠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주방에서는 된장국 냄새가 잔잔히 퍼져 있었습니다. 식탁 위의 반찬들은 오늘도 정연했습니다. 가지 무침의 줄기가 같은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었고 김치의 가장자리는 일정한 폭으로 접혀 놓여 있었습니다. 질서의 온도는 포근했지만 그 안에서 그녀는 스스로의 자리 폭이 줄어드는 경험을 했습니다. 고마움과 부담이 기묘한 비율로 섞여 마음속 어느 선을 눌렀습니다. 그녀는 식탁에 앉아 수첩을 꺼냈습니다. 약국 메모의 내용을 옮겨 적었습니다. 박카스 진정 성분 확인. 복용 중단. 난 멍함 설명 가능. 글씨는 단단했고 문장 끝마다 작은 점이 또렷했습니다. 오후에는 주민센터를 찾아갔습니다. 복지 상담실의 공기는 따뜻했고 벽에는 낙상 예방 포스터와 기초 건강 루틴을 안내하는 전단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상담사는 하루를 간단하게 기록해 보는 것이 좋다고 권했습니다. 기상, 식사, 약, 산책, 기분, 수면. 그녀는 설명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상담사가 건넨 샘플 페이지의 깔끔한 칸들을 눈으로 쓰다듬었습니다. 기록은 지적이 아니라 제안에 가까웠고 제안은 강요가 아니라 협력의 초대에 가까웠습니다. 돌아오는 길 문구점에서 회색 표지의 공책을 하나 샀습니다. 표지에는 얇은 은색 글씨로 우리의 하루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와 공책을 식탁 위에 펼쳐두고 볼펜을 집었습니다. 첫 장의 날짜를 적고 짧은 항목을 채웠습니다. 기상 칠백 약 중단 산책 이십 분 낮피로 경미기분 긴장, 그러나 안정. 펜촉이 종이를 누를 때마다 그녀의 손목은 작게 흔들렸고 그 미세한 떨림이 오히려 결심의 존재를 증명하는 듯 보였습니다.
기록은 불안을 고백하는 형식이 아니라 불안을 건너는 다리였습니다. 해가 기울자 현관 센서 등이 한번 켜졌다가 천천히 꺼졌습니다. 바람이 불어 문틈이 흔들렸을 수 있었습니다. 경비실에서 올라온 안내문에는 최근 택배 분실 사고가 있어 주의를 당부한다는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 앞 발매트를 정리하고 실내화를 안쪽으로 반 발쯤 밀어 넣었습니다. 생활의 각도가 조금씩 바뀌었고 그 바뀜은 불안을 조장하지 않고 오히려 진정시키는 효과를 냈습니다. 밤이 되자 휴대폰에 낯선 문자가 떴습니다. 요양등급, 빠른 수속을 도와준다는 말과 함께 모르는 링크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링크를 누르지 않고 메시지를 삭제했습니다. 삭제된 문장의 잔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지만 공책을 펼쳐 한 줄을 더 보탰습니다. 의심 기록 외부 문자 무시. 낯선 방문자 주의. 감정보다 사실, 추정보다 확인. 공책을 덮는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 불안을 덮은 것이 아니라 불안의 모양을 윤곽선으로 그려 눈앞에 놓은 셈이었지요. 그녀는 스탠드 불을 조금 어둡게 낮추고 창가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구름의 결이 느리게 이동했고 전봇대 위 까치가 부지런히 자세를 바꾸며 균형을 지켰습니다. 균열은 반드시 금이 가는 소리로만 시작되지 않는다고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때론 한 음절의 침묵으로 시작되어 나중에서야 이름을 갖는다고. 지금의 균열은 아직 낮고 얕으며 조용했고 그래서 더 정확히 기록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검사날 아침 병원 유리벽에는 옅은 안개가 얇은 막처럼 붙어 있었고 복도의 빛은 미세한 먼지 입자를 드러낼 만큼 고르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스카프를 목 가까이 여미고 접수대를 지나 채혈실로 향했습니다. 바늘이 들어올 때의 짧은 따끔함이 손끝의 온도를 한 단계 낮추었고 손뭉치를 누르던 엄지는 자신의 맥박을 또렷이 느꼈습니다. 인지검사는 전날과 비슷한 리듬으로 이어졌고 그녀는 주어진 과제를 최선을 다해 따라갔습니다. 결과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안내와 함께 정리되었습니다. 기다림은 병원에서 가장 오래되는 일과 같았고 그녀는 기다림의 법을 알맞은 자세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대기 공간 창가 자리에 앉았을 때 병원 정원의 나무들이 한층 더 앙상해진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첩을 펼쳐 오늘의 동선을 짧게 점검했습니다. 검사 완료, 결과, 통보 대기, 상담실 문의, 기록 보완. 오래전 분식집 주문표를 처리하듯 항목을 달아 체크했습니다. 그때 휴대폰 화면에 익숙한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전직 간호사로 봉사활동을 함께했던 박인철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을 받아도 무례하지 않을 사람, 조심스러운 조언을 덧붙일 줄 아는 사람이었지요. 잠시 후 카페 구석 자리에서 마주한 그는 결과지를 꼼꼼히 훑은 뒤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박카스로 알고 마신 음료에 진정 성분이 섞여 있어 혈중 잔류가 관찰되었고 복용을 중단한 현재는 안정 경향이라는 내용. 그녀는 설명을 들으며 스스로의 호흡을 작은 박자로 맞추었습니다. 억울함과 분노가 서두르지 못하도록, 안도와 슬픔이 서로를 적당히 중화시키도록 감정의 간을 맞추는 일이 중요했습니다. 병원 식당에서 혼자 먹은 미역국 한 그릇은 놀랍도록 적확한 간을 품고 있었습니다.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그 한 숟갈이 혀끝에 닿자 그녀는 이 균형이 최근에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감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심과 신뢰, 경계와 배려, 고마움과 단호함 사이 어딘가에 머물러야 하는 일. 삶은 늘 그 사이를 걸어가는 연습으로 유지된다는 사실이 두 손 사이에 놓인 수저의 온도처럼 분명해졌습니다. 도서관 층으로 올라가 빈 창가에 앉았을 때 햇빛이 책등과 바닥의 타일을 얇게 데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공책을 꺼내 오늘의 기록에 사소하지만 필요한 문장들을 보탰습니다. 검사 완료, 복용 중단 지속, 며느리에게는 사실만 전달, 내일 주치의와 복지사 동석 요청. 글자와 글자 사이에는 넓은 간격이 있었습니다. 그 간격이야말로 생각과 호흡을 통과시키는 통로였고, 통로가 넓을수록 마음은 덜 막혔습니다. 해가 낮게 기울 무렵 집으로 돌아오자 현관 앞 발매트에 처음 보는 흙자국이 어지럽게 찍혀 있었습니다. 모양과 크기로 보아 성인 남성의 운동화 자국처럼 보였고 물기가 마르며 가장자리만 어둡게 남아 있었습니다. 경비실에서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하니 낮에 모자를 눌러쓴 남자가 복도에 서 있었다가 사라지는 장면이 포착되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택배기사일 수 있었으나 확실치 않았고 확실치 않은 것은 곧 기록의 대상이라고 그녀는 판단했습니다. 수첩에 낯선 자국 시간 미상, 씨씨티비 확인이라고 적었고 문단속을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작은 고정을 반복하는 행위가 불안의 각도를 낮춘다는 것을 몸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탁 위에는 며느리의 손길이 닿은 반찬들이 방향을 맞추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정갈함은 여전했으나 그녀의 시선은 오늘따라 반찬 사이의 빈 공간을 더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 빈 공간은 말의 자리를 비켜나게 했고 비켜난 말은 서두르지 못한 채 조용히 가라앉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식탁을 정리하는 동안에도 그녀는 불필요한 문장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내일 정해진 자리에서 절차를 따라 사실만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오늘의 말을 절약하게 했습니다. 방으로 돌아와 공책을 펼쳤습니다. 내일 오전 주치의 상담, 복지사 동석 요청 완료, 박카스 관련 사실, 요약, 복용 중단 이후 변화 기록 추가. 마지막 줄에는 작은 문장을 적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기. 그녀는 볼펜의 뚜껑을 닫으며 문턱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문턱은 방과 방을 분리하지만 동시에 다음 공간으로 나아가기 위해 발을 올려야 하는 낮은 장애물입니다. 지나치게 낮아 방심하면 발끝이 걸리고 지나치게 높아 두려우면 발이 멈추지요. 지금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높이가 아니라 리듬이라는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발바닥이 나무 바닥의 결을 느끼며 천천히 레일 위를 미끄러지듯 올라서는 상상을 했습니다. 스탠드 불빛이 벽에 둥근 그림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림자는 그녀의 어깨선과 스카프 끝, 책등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감싸며 흔들렸습니다. 불안은 여전히 방 안 어딘가에 있었지만 불안 위로 작고 꾸준한 빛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빛은 길 전체를 밝히지 못해도 발 디딜 자리를 찾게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공책을 덮고 두 손을 포개어 가슴에 얹었습니다. 내일 자신이 잃지 말아야 할 목소리는 큰 설명이 아니라 작은 사실들의 나열이며 그 사실들이 서로를 비추는 방식으로 마음의 질서를 회복할 것이라는 믿음이 조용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문턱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넘어야 할 낮은 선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상담실에는 희미한 겨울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박춘희는 주치의와 사회복지사 앞에 앉아 차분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박카스 안에 진정 성분이 섞여 있었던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고 복용 중단 후 인지 기능이 안정세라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속에서는 진실을 받아들인 지 오래였지요. 사회복지사는 하루 기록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짧게라도 기상, 약, 식사, 기분을 적으면 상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그 제안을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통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방식을 정리하는 한 가지 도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공책을 펼치자 며느리가 조용히 다가와 옆에 앉았습니다. 둘은 말없이 같은 페이지에 각자의 하루를 적었습니다. 한쪽에는 식사와 산책, 한쪽에는 청소와 점검. 서로의 글씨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매일 저녁 공책을 함께 펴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부엌에서는 간결한 소리들이 흘렀습니다. 물 끓는 냄비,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 그 사이에 짧은 침묵. 박춘희는 국물을 젓다가 며느리의 그림자가 불빛에 섞이는 걸 보았습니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마음의 속도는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깔끔함이 부담이었지만 이제는 그 정리가 그녀의 하루를 지탱하는 질서처럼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어 공책의 마지막 줄에 작은 글씨가 적혔습니다. 오늘 함께 먹은 저녁, 함께 앉은 자리. 불필요한 말이 없었지만 충분했다. 그녀는 펜을 덮으며 가볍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 집에는 다시 리듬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추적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치는 안정적이었고 수면 리듬도 회복 중이었습니다. 의사의 말은 짧았지만 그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문장이었습니다. 병원 문을 나설 때 겨울 햇살이 유리벽에 부딪혀 번졌습니다. 박춘희는 그 빛을 한참 바라보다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불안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이제는 불안 속에서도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부엌의 선반에는 적당히 정리된 반찬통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과거처럼 숫자로 가득하던 라벨은 줄었고 그 자리에 손글씨로 오늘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공책을 열어 감사란에 기록했습니다. 오늘 불빛이 고르게 들었다. 며느리의 손이 따뜻했다. 며칠 뒤 주민센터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과 마주 앉아 각자의 기록을 나누었습니다. 공책의 빈칸은 실패가 아니라 여백이었고 그 여백 속에서 모두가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침대 곁 탁자에 공책을 두고 불을 껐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커튼 틈 사이로 스며들어 바닥에 누웠습니다. 그 빛은 어둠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았지만 그녀가 길을 잃지 않도록 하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박춘희는 생각했습니다. 삶은 늘 완성본이 아니고 매일 조금씩 수선되는 과정이라고. 그녀는 내일의 빈칸을 위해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방안은 고요했고 잠은 부드럽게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보통의 하루가 다시 평온히 이어졌습니다.